자동차 핸드폰 거치대를 찾고 계신다면 벤딕트의 최신 무선 충전 맥세이프 거치대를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한 헤드와 클립형 고정 방식으로 어떤 차량에서도 안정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
Artlist dot i o.
자석식으로 쉽고 빠른 장착이 가능하며 큐아이 이 점 이 무선 충전 기능으로 스마트폰을 빠르고 안전하게 충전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리뷰에서도 선명한 화면, 뛰어난 성능, 가성비와 품질 모두 칭찬이 끊이질 않으며 배송도 빠르다는 평가가 많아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특히 화면이 크고 부드러우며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눈이 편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다양한 기능과 뛰어난 디자인으로 자동차 내에서도 스마트한 라이프를 누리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